이 형용사 말하기. 예문과 함께 외워보세요. 狭い 좁다. 狭い 좁다. 狭い 좁다. 入り口が狭い. 입구가 좁다. 入り口が狭い. 입구가 좁다. 入り口が狭い. 입구가 좁다. 狭くない. 좁지 않다. 狭くない. 좁지 않다. 狭くない. 좁지 않다. 入り口が狭くない. 입구가 좁지 않다. 入り口が狭くない. 입구가 좁지 않다. 狭かった. 좁았다. 狭かった. 좁았다. 狭かった. 좁았다. 入り口が狭かった. 입구가 좁았다. 入り口が狭かった. 입구가 좁았다. 入り口が狭かった. 입구가 좁았다. 狭くなかった. 좁지 않았다. 狭くなかった. 좁지 않았다. 狭くなかった. 좁지 않았다. 入り口が狭くなかった. 입구가 좁지 않았다. 入り口が狭くなかった. 입구가 좁지 않았다.
入り口が狭くなかった。 입구가 좁지 않았다. 痛い 아프다. 痛い 아프다. 痛い 아프다. 頭が痛い. 머리가 아프다. 頭が痛い. 머리가 아프다. 頭が痛い. 머리가 아프다. 痛くない. 아프지 않다. 痛くない. 아프지 않다. 痛くない. 아프지 않다. 頭が痛くない. 머리가 아프지 않다. 頭が痛くない. 머리가 아프지 않다. 痛かった. 아팠다. 痛かった. 아팠다. 痛かった. 아팠다. 頭が痛かった. 머리가 아팠다. 頭が痛かった. 머리가 아팠다. 頭が痛かった. 머리가 아팠다. 痛くなかった. 아프지 않았다. 痛くなかった. 아프지 않았다. 痛くなかった. 아프지 않았다. 頭が痛くなかった. 머리가 아프지 않았다. 頭が痛くなかった. 머리가 아프지 않았다.
頭が痛くなかった。 머리가 아프지 않았다. 正しい 옳다. 正しい 옳다. 正しい 옳다. 文法上は正しい. 문법상으로는 옳다. 文法上は正しい. 문법상으로는 옳다. 文法上は正しい. 문법상으로는 옳다. 正しくない 옳지 않다. 正しくない 옳지 않다. 正しくない 옳지 않다. 文法上は正しくない. 문법상으로는 옳지 않다. 文法上は正しくない. 문법상으로는 옳지 않다. 文法上は正しくない. 문법상으로는 옳지 않다. 正しかった 옳았다. 正しかった 옳았다. 正しかった 옳았다. 文法上は正しかった. 문법상으로는 옳았다. 文法上は正しかった. 문법상으로는 옳았다. 文法上は正しかった. 문법상으로는 옳았다. 正しくなかった. 옳지 않았다. 正しくなかった. 옳지 않았다. 正しくなかった. 옳지 않았다.
文法上は正しくなかった。 문법상으로는 옳지 않았다. 文法上は正しくなかった。 문법상으로는 옳지 않았다. 文法上は正しくなかった。 문법상으로는 옳지 않았다. 수고하셨습니다.